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장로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마음과 또 저희들의 귀를 열어주시고 또 총명 또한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지금 이 세상이 아닌 죽고 나서의 세상에 천국에서 주님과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날을 소망으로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영원한 이곳에서의 그 짧은 인생이 아닌 앞으로의 영원한 삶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시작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모든 시간을 주님께 의지하며 저희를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저희가 지금 계속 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예, 은혜의 가장 큰 거는 지금 이 세상이 아니고요. 죽고 나서의 세상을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곳에서의 짧은 삶보다 앞으로 죽고 나서의 영원한 삶을 더 크게 생각하고 더 크게 내 마음속에 품고 있어야 앞으로의 삶이 더 평안하고 더 좋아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울 거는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그 은혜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잠깐 보고요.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계속 배운 거는 죽기 전에 꼭 풀어야 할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죽기 전에 꼭 풀어야 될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 첫째, 돌이킬 수가 없었어요. 다시 할 수가 없고 죽고 나면 다시 무언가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지옥에 갈지 천국에 갈지 결정이 나버리기 때문에 죽기 전에 꼭 이거를 풀고 가야 하는 문제인 거예요. 또 꼭 풀어야 될 그 문제가 중요한 이유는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 삶은 길면 백 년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삶은, 이 세상에서의 삶은 끝이 있어요. 그런데 죽고 나서의 삶은 끝이 없는 거예요. 이제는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기 때문에 영원히 고통받을 것인가 아니면 영원히 행복한 곳에서 살 것인가, 이 두 가지 갈림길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고 나서는 바꿀 수 없어서 죽기 전에 꼭 이거를 해결을 하고 가야 됐었어요. 그래서 그 해결책이 무언가 우리가 생각을 해보니까 서점에 가면 저번 시간에 봤듯이요, 이렇게 많은 책들이 있어요. 그 세상에서 똑똑하고 잘났다는 그 많은 사람들이 이 많은 책들을 다 썼어요. 그런데 죽고 나서의 문제에 대해서 또 사람의 인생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는 그 아무도 해답을 쓴 사람이 없어요. 그 이유는 인간은 죽고 나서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어느 누구도 책에 해답을 쓸 수가 없어요. 또한 사람은 사람이 어떻게 생겨났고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해답을 정확히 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해답을 찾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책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책이 바로 성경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많이 배운 사람도 해답을 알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 이야기들의 해답이 바로 성경에만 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성경에 모든 해답이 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배워보니까 사랑하고 은혜롭고 그런 모든 이야기가 성경에 써 있었고요. 그 성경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이 다 돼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이 식물도 주시고 동물도 주시고 야채도 주시고 그랬어요.
이거 마이크가 있어.
그런데 그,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 모든 걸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면 이 사람을 위해 만들어 주신 그 식물을 잠깐 보니까요. 이렇게 씨가 있어요. 이 씨는 사과씨예요. 이 씨를 사람들이 심기는 해요. 그런데 이 씨 안에 사람은 생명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씨를 가만히 보면 정말 이 씨가 커서 무엇이 될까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이 씨를 땅에 심어보면요. 이렇게 나무가 돼서 사과가 주렁주렁 매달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과가 주렁주렁 매달리는 거는 사람이 이 씨에다가 생명을 넣을 수는 없어요. 이 씨에 생명을 넣어주신 분은 하나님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람은 그저 이 씨를 땅에 심고 그리고 있었더니 하나님이 비도 내려주시고 또 햇빛도 주시고 또 식물도 숨을 쉬는 거 아시죠? 공기도 주시고 바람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자그마한 사과 씨에서 저렇게 큰 나무와 또 이렇게 많은 열매들이 맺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만 봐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모든 거를 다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거를 누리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우상숭배라는 거를 해요. 그 우상숭배는 뭐냐면요. 잠깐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엄마가 딸에게 선물을 줬어요. 소리가 안 들리네. 딸에게 선물을 줬는데 그 선물이 뭐였냐면 전화기였어요. 그런데 이 전화기를 갖고 딸이 이 전화기만 갖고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말을 시켜도 대답도 안 하고 또 밥을 먹자 그래도 밥도 안 먹고 이 전화기만 계속 붙들고 있는 거예요.
엄마가 학교 가라 그래도 안 가고 맛있는 거 해놨다고 먹으래도 안 먹고 계속 전화기만 갖고 엄마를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 엄마가 볼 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플 거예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다 주셨는데 사람들은 그 주신 거를 갖고 준 거를 갖고 그거에만 바라보고 있지 진작 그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예를 들어보면요. 하나님은 동물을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 주셨어요. 사람 보고 동물을 섬기라고는 안 했어요. 그런데 인도에서는요, 소를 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할머니처럼 소만 보면 기도를 하고 절을 해요. 그리고 빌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다스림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뭐한테요? 소한테요. 소, 소고기 맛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동물들을 다스리고 음식으로 먹으라고 주셨는데 이 인도 사람들은 소를 신으로 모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소가 신이니까 소의 오줌도 그것도 자기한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소 오줌을 받아 마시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라 사람들은 소고기를 먹었다고 인도에서 집단 폭행을 한 거예요. 어디 신을 먹냐고. 그러고 나서 사람을 때렸는데 그 사람이 죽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왜 그래요? 성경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으라고 성경을 주셨는데 성경을 모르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나라를 가보니까요, 이렇게 동상을 세워서 많은 사람들이 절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그 어느 것도 섬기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사람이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는 거는 맞는데요. 사람을 사람 위에 두고 섬기는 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왜냐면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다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서로 사랑하며 사는 거지 절대 이렇게 섬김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 보니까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이렇게 써준 거예요. 그래서 하늘 위에 있는 거, 땅 위에 있는 거, 땅 아래에 있는 거, 물속에 있는 거, 그 어느 것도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이렇게 하나님이 써놓으셨어요. 이 말씀은 그 어느 것도 모양을 떠서 무언가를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이렇게 사람의 모양을 떠서 사람이 사람을 섬기는데 이것 또한 하나님 앞에는 큰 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불상을 만들어서 또 섬겨요. 이 앞에 와서 절도 하고 또 빌기도 해요. 그런데 이게 만들, 만들어질 때 옆에 보니까 여기 귀 옆에 뭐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사람이에요. 이렇게 큰 걸 만들고 있는데 이 불상이 신이 아닌 게 확실한 거예요. 왜냐면 누가 만들고 있어요? 사람이 만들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만드는 거를 사람 위에 놓고 사람보다 더 높은 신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조차가 잘못된 거잖아요. 만약에 태풍이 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불상이 넘어져가지고 와장창 해갖고 깨져버렸어요. 그렇게 깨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냥 돌무더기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신이라면 다시 모습을 갖춘다든지 아니면 깨지지도 않는다든지 이렇게 일반 돌하고 다른 돌이래야 되는데 이건 신이 아니니까 그냥 돌덩어리니까 넘어져서 깨지면 이렇게 큰 돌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럼 이 돌은 뭐예요? 치우기 힘든 큰 돌일 뿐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상, 뭔가 모양을 만들지 말라 그랬는데 또 돌뿐만이 아니고 목상, 나무로도 하지 말고 주상, 뭔가를 세워놓지도 말래요. 석상, 돌로도 만들지 마라. 이렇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또 한국에 가보니까 나무로 뭔가를 또 만들어 놓고 이 앞에서 또 빌어요. 얘는 하나, 하나 얘는 천하대장군이라고 그러고요. 얘는 또 지하 여장군이래요. 그래서 이 앞에서 계속 잘, 잘, 잘 되게 해달라고 빈대요. 그런데 얘네들이 뭘 빌면 잘 해줄 수가 있어요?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왜? 만약에 이 마을에 다른 사람들이 이사를 왔어요. 그래갖고 이걸 보니까 어이구 참 불이 잘 붙게 생겼네. 그래갖고 뽑아가지고요. 얘네들을 이렇게 추운 날 땔감으로 썼어요. 그럼 이 땔감으로 썼다고 이 사람들한테 무슨 해가 오거나 아니면 벌이 내려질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저거는 나무일 뿐이라 그냥 불에 타서 따뜻하게 불 쬐고 끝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시편에 보니까 저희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수공물이라 이렇게 써 있어요. 뭐냐면 우상은 은과 금이래요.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뭔가를 자꾸 신처럼 이렇게 세워놓고 빌면 그게 우상이라 하나님한테 큰 죄가 되는데요. 은과 금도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 은과 금이 예전에는 돈이란 게 없어서 화폐로 쓰인 거예요. 돈 대신에 쓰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으로 따지면 이 은과 금은 바로 돈과 같은 거예요. 이 돈도 하나님은 우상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돈에 매여서 돈을 벌고자 너무 돈에만 매달리는 것 자체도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돈을 계속 너무 많이 벌으려고 내가 먹고 살 수 있는데도 오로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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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나님을 버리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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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는 큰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상을 살펴보면요. 우상은 꼭 무언가 이렇게 세워놓고 비는 것도 있겠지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더 많이 갖고 싶어하는 게 있다면 그걸 우리는 우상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떨 때 보면은요, 개도 우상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아는 사람이 마켓에서 만났는데요. 스테이크, 비싼 스테이크 소고기를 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소고기 드십니까? 그러고 물어봤더니 아니에요. 개 줄 거예요. 우리 개는 입이 까다로워서 이 비싼 소고기밖에 안 먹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불쌍하고 굶어 죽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 개한테 먹이겠다고 최고급 소고기를 사가는 사람을 보니까 와, 제정신인가 싶더라고요. 이런 것처럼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더 많이 아끼는 게 있다면 그건 우상이 되는 거고요. 그 우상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를 보니까요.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상 숭배자는 천국에 못 가고 지옥에 가서 모든 고통을, 너무 심한 고통을 영원토록 받아야만 된다는 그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처음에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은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 돌, 물고기, 소, 바다, 태양 이런 것들을 사람 보고 다스리라고 그런 거예요. 그거를 신이라 생각하고 섬기는 건 잘못됐고 다스리라고 하나님은 처음부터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해답, 정말 알 수 없는 모든 해답들이 모두 성경에 있다. 그거를 우리가 알아봤고요. 그리고 성경이 얘기하는 거는 이 세상의 삶도 중요하지만 뭐예요? 죽고 나서의 삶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기한이 정해진 그런 삶을 사는 거지만 죽고 나서는 영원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죽고 나서의 삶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고, 그 죽고 나서 천국에 꼭 가야지 지옥에 가게 되면 고통만 영원토록 있는 곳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먹을 것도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공기도 주시고 또 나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은혜에 감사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고요. 또 기쁨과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우리가 죽고 나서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다 마련을 해 놓으셔서 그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구원을 받는다면은 정말 기쁨과 행복으로 이 세상에 남은 생도 살 수 있고 또 천국에 가서도 영원토록 기쁨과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알았어요. 수고했어요.
네.